평화로운 독수리 술도가에 또다시 먹구름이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독수리 술도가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마광숙의 사랑하는 남편 한동석에게 뜻밖의 비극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는 시력을 잃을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진단을 받고도 가족들에게는 이 사실을 철저히 숨긴 채 혼자 감내하려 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졌지만 애써 평온한 척하며 모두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밤늦도록 홀로 방에 앉아 의사로부터 들었던 절망적인 말을 되뇌고 자신의 흐릿해지는 시야를 애써 부정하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행복해야 할 결혼 생활에 또다시 거대한 시련이 닥쳐온 것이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절망적인 현실 앞에서 그녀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흐느끼는 목소리로 동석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동석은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동석 씨, 서랍에서 이 진단서 봤어요. 이게 정말이에요? 정말로 당신 시력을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광숙아, 당신한테 이런 짐을 지우고 싶지 않았어.
짐이라니요. 그런 말이 어딨어요. 우리는 부부잖아요. 왜 나한테 말하지 않았어요? 왜 혼자 힘들어했어요?
당신 지금 임신 중이잖아. 당신까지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았어. 내가 괜찮아질 줄 알았어.
괜찮다니요. 이게 어떻게 괜찮은 일이에요. 내가 당신을 얼마나 걱정하는지 알면서 나 혼자 이런 사실을 알게 될 때 내 마음이 어땠을지 생각은 해봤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마광숙은 울음을 터뜨렸고 한동석은 그녀의 눈물을 차마 마주하지 못하고 고개만 숙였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절망과 함께 사랑하는 이를 향한 안타까움이 가득했습니다. 출산과 간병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산 앞에서 그녀의 마음은 한없이 약해졌지만 동시에 사랑하는 동석을 지켜내야 한다는 결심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들은 이 감당하기 힘든 현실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이들의 절규는 또 다른 파장을 불러옵니다. 마광숙이 한동석 앞에서 오열하는 모습을 박정숙 여사가 우연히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의 병을 전혀 알지 못했던 그녀는 광숙의 통곡과 동석의 초췌한 얼굴을 보며 본능적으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내 광숙에게 쌓여있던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이 마광숙 때문인 것처럼 오히려 동석을 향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난리야. 또 무슨 문제야. 내가 처음부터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우리 동석이한테 붙어먹더니 결국 이렇게 만들 줄 알았다고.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광숙 씨는 아무 잘못 없어요.
이 여자 처음부터 불길했어. 내가 이 결혼 반대한다고 몇 번을 말했어. 그런데도 내가 기어이 이 여자를 들여놓더니 결국 내 아들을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어머니, 제발 그만하세요. 광숙 씨한테 더 이상 상처 주지 마세요.
내가 감히 어미에게 대들어. 그래, 다 내가 문제야. 이런 여자를 데려와서 우리 집안을 이렇게 망치려고 작정한 거지.
박정숙 여사의 폭언은 독수리 술도가 가족 전체를 싸늘하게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분노는 통제 불능 상태로 치달았고 아들 한동석마저 제대로 된 설명을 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들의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공주실 씨와 오형제들은 침통한 표정으로 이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상황 앞에서 가족들의 갈등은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연 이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한동석은 자신의 병을 가족들에게 끝까지 숨기려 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마광숙에게는 이미 큰 짐을 지운 듯했고 다른 가족들에게까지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예상치 못한 순간에 드러나는 법. 독수리 오형제 중 한 명인 오천수가 우연히 병원에서 한동석이 신경외과 의사와 상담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형의 심각한 표정과 의사의 침통한 설명을 듣고 불길한 예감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오천수는 급히 형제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형제들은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큰일 났어. 동석 매형. 병원에서 봤어. 신경과 의사랑 심각하게 이야기하고 있더라. 뭔가 심상치 않아.
신경과? 무슨 일이 있는 거야?
매형이 요즘 들어 좀 피곤해 보이긴 했는데 설마 큰 병이라도?
형제들은 곧바로 한동석을 찾아갔고 결국 그의 병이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한동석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고개를 떨군 채 자신이 시력을 잃을 수도 있다는 진단을 받았음을 고백했습니다.
이게 정말이야. 네가 어떻게 우리한테 이런 사실을 숨길 수 있어? 네가 우리 가족 아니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형님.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았어.
어떻게 이럴 수가.
형제들은 충격과 분노, 그리고 사랑하는 매형에 대한 안타까움 속에서 오열했습니다. 그들은 한동석이 홀로 감내해야 했던 고통을 생각하며 가슴 아파했습니다. 그들의 울음소리는 독수리 술도가 전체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과연 이들은 이 절망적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서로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한동석의 병이 온 가족에게 알려지자 독수리 술도가는 슬픔과 혼란에 잠겼습니다. 모두가 망연자실한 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였습니다. 임신 중인 마광숙은 모든 가족 앞에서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굳건했고 얼굴에는 결연한 의지가 엿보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병과 남편의 병, 그리고 술도가의 위기 앞에서 더욱 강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머님, 동석 씨, 형님들, 저는 동석 씨가 단순히 제 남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동석 씨는 제게 제 삶의 전부이자 이 독수리 술도가의 든든한 가족이에요. 당신이 어떤 어려움을 겪든 어떤 병에 걸리든 저는 당신을 끝까지 지킬 거예요. 함께 갈 거예요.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제가 당신의 눈이 되어줄게요. 제가 당신의 빛이 되어줄게요.
마광숙의 진심 어린 고백에 한동석은 눈물을 주르륵 흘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어깨는 한없이 떨렸고 그는 아내의 굳건한 사랑 앞에서 깊은 감동과 함께 미안함 그리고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박정숙 여사와 오형제들 또한 마광숙의 숭고한 결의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도 뜨거운 눈물이 맺혔고 마광숙을 향한 존경과 사랑의 마음이 피어올랐습니다. 마광숙의 선언은 절망에 빠져있던 가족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녀의 굳건한 결의는 가족 모두를 다시 하나로 뭉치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한동석의 병으로 가족들이 슬픔에 잠겨 있을 때 독수리 술도가에는 또 다른 위기가 동시에 찾아왔습니다. 미국 유통사와의 장광약주 수출 계약 파기 위기가 감지되었던 상황. 그 위기는 더욱 심화되어 술도가를 송두리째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수출 물량이 이미 항구에 적재되어 있는 상황에서 미국 유통사로부터 최종 계약 파기 메일이 날아든 것입니다.
최종 파기 메일입니다. 계약이 완전히 파기되었습니다.
이럴 수가. 우리가 얼마나 공들인 계약인데 대체 누가 이런 짓을 벌인 거야?
오형제들은 즉시 배후를 파헤치기 시작했고 예상대로 독고탁의 개입 정황이 다시 한번 감지되었습니다. 미국 유통사 측 관계자로부터 흘러나온 이야기는 독고탁이 이 계약 파기에 직접적으로 관여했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독고탁이야. 그 자식이 우리 수출을 막았어. 미국 유통사 쪽에까지 손을 쓴 모양이야. 그 지긋지긋한 독고탁, 우리 독수리 술도가를 끝까지 망치려 드는구나.
독고탁의 악랄한 계략으로 독수리 술도가는 다시 한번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막대한 손실은 물론 오랫동안 쌓아온 명성마저 위태로워졌습니다. 한동석의 병과 함께 닥쳐온 술도가의 위기는 가족들을 더욱 큰 절망에 빠뜨렸지만 동시에 이들에게 맞서 싸워야 할 명확한 이유를 주었습니다. 과연 독수리 술도가는 이중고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동생 한동석의 병과 독고탁의 계략으로 위기에 처한 독수리 술도가를 동시에 지키기 위해 오 형제들은 다시 한번 굳건히 뭉쳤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어깨를 부여잡으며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함께 이겨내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슬픔을 넘어선 강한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들의 끈끈한 가족애는 절망 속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한편 남편 동석의 병과 술도가의 위기 속에서도 마광숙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한동석의 시력 상실 가능성 진단과 독고탁의 악랄한 계략으로 독수리 술도가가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지만 마광숙의 굳건한 사랑과 가족들의 끈끈한 유대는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과연 이들은 이 시련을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행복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다음 주에는 더욱 예측 불가능한 이야기와 함께 새로운 희망이 피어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